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중보 기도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 믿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한다면 사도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우리 성도들을 섬기는 주의 종들, 목사님들, 전사님들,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하게 마음을 다하여 온 힘을 다하여 사력을 다하여 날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에요. 날마다 주의 종들을 위해서 우리는 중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종들을 위해 날마다 기도해야 할 텐데 무슨 내용으로 날마다 간절하게 기도를 해야 할까요? 첫째로 주의 종들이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주의 종들이, 목사님들, 전사님들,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하다 보면요, 때로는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에 휘말려요. 그렇게 되면요, 주의 몸된 교회를 못 섬겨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피해가 가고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지 못해요. 그러하기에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우리는 목사님들, 전사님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날마다 간절하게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않도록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또 우리가 주의 종들을 위해 날마다 기도하고 간절하게 기도해야 할 텐데 무슨 내용으로 기도를 해야 할까요? 둘째로 주의 종들이 맡은 사역을 은혜롭게 잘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주의 종들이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악한 사탄 마귀가 주의 종을 흔들고 성도들을 흔들지 않도록 사역이 은혜롭게 잘 진행되도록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가 주의 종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할 텐데 무슨 내용으로 기도해야 할까요? 셋째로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편히 쉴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려요. 그리하면 주의 종들이 힘을 얻을 것이고 주의 몸된 교회는 더욱 든든히 서갈 것이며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기도 덕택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의 충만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